안녕하십니까. SOS 티칭룸의 김광호입니다. 먼저는 바른쪽 어깨가 턱을 밀고 가서 미스샷을 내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오늘은 턱을 드는, 그러니까 머리를 드는 것, 즉 헤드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 헤드업은 아마추어뿐이 아니라 프로들한테도 아주 고민거리입니다. 그래서 대회를 하다가 어, 대회를 미스샷에 의해서 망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헤드업의 문제점은 무엇이냐? 헤드업의 원인은 무엇이냐? 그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하나는 마음이 조급하기 때문에, 그리고 볼이 어디로 갔나 궁금하기 때문에, 두 번째로는 목표에 마음이 가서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헤드업을 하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해결하는 방법은 무엇이냐? 여기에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째, 마음은 볼에다 두고 목표는 이미지를 그려야 합니다. 머리 한쪽에다가 그 목표를 그리면서 마음은 볼에다 두고, 그리고 볼을 가격을 해야 합니다. 두 번째로 드라이버의 티샷을 하고 그 티가 뒤로 갔나 옆으로 갔나 앞으로 갔나 어디에 떨어졌느냐를 확인을 한 다음에 볼을 확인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. 자, 아이언샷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이언샷을 하고 디봇이 바깥쪽으로 났느냐, 어, 그린 쪽으로 났느냐, 그렇지 않으면 안쪽으로 났느냐를 확인을 한 다음에 그리고 볼을 보는 습관을 길러야 하는 겁니다. 그러면 헤드업은 자연히 줄어들게 돼 있습니다. 제가 잠깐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목표는 이미지로 머리에다가 한쪽에다가 아, 그리고, 그리고 마음은 목표에다가 놓는 게 아니라 볼에다 놓는 겁니다. 그리고선 임팩트를 맞이하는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볼을 봐야 되죠. 그런 다음에 디봇이 얼른 안 나 확인을 한 다음에 그리고 옆에 볼을 봐도 늦지가 않다는 겁니다. 왜? 볼이 날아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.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. 차분하고 느긋하게 골프를 즐기시길 바랍니다. 자, 에스오에스 티칭룸의 김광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